적당히 많아요.
알려, 전 30대.
저요.
누나는, 예?
누나가 아닐 수도 있어요.
누나는 몇 살이에요?
게임하죠.
<laughs>
77년생은 아니에요.
네?
예? 아니, 아니요. 게임해요.
네. 아니, 근데 저랑 같은 데 내리시나요?
응, 그럼 어디 가? 딴 데 가? 다 따라가?
아니, 원래 짤파는 그 옆에 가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요.
<laughs>
아, 나 거기가 좋아 보여서 따라갔지.
아, 같이 가요, 같이.
딴 데 갈게.
같이 와요.
아니야, 여기도 좋아 보여. 반파 건물도. 갈게요.
알았어요. 자, 뭐, 서로 뭐, 나이대 비슷하면 그냥 편하게 말을 할까요?
이미 편했어요.
아, 2번님은 좀 편하게 하시는 것 같았고, 4번님은 좀 연세가 있으세요?
네. W,
저요?
예, 예. 뭐야, 걸렸어, 이거. 아니, 뭐, 아니, 물어보면 답이 빨리빨리 안 오니까 답답해.
뭐 어떻게 끊어질까요, 벌써?
<laughs> 너무 답답해. <laughs> 빨리빨리.
아, 제가 답답하다고요?
좀 여유를 가지고 합시다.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답이 좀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아, 52이에요?
아이,
아, 아, 예, 예, 형님.
저도 52입니다.
아, 무슨 거짓말 하시고 그러세요. 누나.
저요?
아니, 누나요, 누나. 누님.
Yes, 2번님.
네.
저 가까이 있죠?
네, 네, 쏘시게요?
아니요, 여기
<laughs>
스커스 있어요.
아니, 뭘 또 써신다고. <laughs> 아이고야.
아니.
아니, 제가 미니 들, 제가 미니 들고
아니, 자, 알았어요. 일단 핀 찍어보세요. 제가 갈 수 있는 상황이면 가겠습니다. 아니, 제가 스크스를 들었어요.
여기 있어요. 4번 핑,
아따, 이거야, 왕, 이거. 총체적 난국입니다.
4번 핑에 있어요. 정확히.
뭔데요?
네? 스커스.
알겠어요. 아, 저, 스커스 별로 안 좋아해.
멀어.
스커스 별로 안 좋아해.
멀어, 멀어.
그럼 미니 좋아요?
아, 스커스 반응이 너무, 아, 미니가 난데, 아, 나올 것 같아요.
미니? 아, 그럼 미니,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나올 것 같아요. 아, 그 가방이 없어요.
그러면은 미니를 뿌려놓겠습니다.
아따, 이분들 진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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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미니 먼저 드세요.
이유 같이 해도 되지.
제가 스커스를, 내가 스커스를 쓰겠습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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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나올 것 같아. 뭐야.
야, 소리 좋아.
자, 제 다른 말은 안 하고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 좀 해줘요.
네.
네. 형님도요.
방탄 뭐요?
어때요? 수입이 좋아요?
방탄브라더.
방탄 뭐요?
방탄브라더.
라도
좋아요? 수입이?
예. 예?
수입 좋아요?
<laughs> 누님이 좀 많이 챙겨주세요.
아이고. 이따 부탁 좀 드릴게요.
수입.
치킨이라도 먹을 수 있게.
아, 그런 실력이면 우리 다 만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 치킨 말고요.
아, 오케이.
뭐, 교촌이나 <laughs> 뭐 이런.
아, 나도 안 먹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저희 동네 교천이. 저 그거 안 먹어요. 저 일로 갑니다. 2번 핀으로.
스크스 어디 있다고요? 제가 갈게요, 제가.
4번 핀이요.
다
저기 안 가면 울 것 같아요. 저 미니 떨어져 있대요. 아무나 좀 가주세요.
제가 먹을게요, 제가.
네. 이렇게 할게요.
아, 드디어 가방 나오네. 아, 다시. 1레벨. 일단 뭐, 가방이 나와야 뭐, 씨.
그쵸. 아, 그럼 방송하시면 잘하시겠네요.
그러니까 뭐, 치킨은 뭐, 매일 먹죠?
어, 뭐 교천으로요?
아니요, 아니요. 잘 못 하시나 봐요?
처갓집으로.
아, 저는 진짜 못하죠.
누님은 원래 진짜 몇 살인데요?
저요?
네.
나이가 꽤 있습니다.
저 형님하고 비슷하세요?
에이,
아, 네.
아니야, 아니야. 아, 제가 52이라는 걸 안 믿으시나 봐.
아니, 느껴집니다.
저는 믿는데, 이 누님 나이는 제가 볼 때, 뭐, 감이 안 잡혀요. 솔직히 여자 나이는 잘 모르겠어요.
서른,
저 여자 나이는 원래 묻는 것도 아니죠.
왜요?
그렇죠.
아유, 원래 좀 그래요.
뭐, 저희가 뭐, 얼굴을 합니까?
여자친구 없으시죠?
뭐, 뭘 한다고요?
아, 옛날에 내 나이는 묻지 말아요.
그 노래 알면 안 되는데.
아, 그거 저도 알아요.
올가을에.
뭐, 내 나이 묻지 마. <laughs> 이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지.
예?
방미가 부른 거.
이거 아니에요?
올가을엔, 올가을엔.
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이누님 좀 특이하시네. 음?
페카도에서 쏘는데요.
뭐라 그래요.
히포 죽었어?
안 다치면 돼.
자, 뭐야. 4번 핀에, 아, 잠깐만. 4번 핀 맞죠?
왜요?
4번 핀에 왜 4번님이 다시 들어가셨죠?
뭘 지금 물 드시려고 들어가신 거죠?
주워 먹어.
빨리 말씀하세요. 스크스랑 바꾸려고 그러.
여기요?
예.
아니, 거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제가, 예.
어디에요?
아, 제가 차를 태워 갈게요.
아, 여긴가요?
이거 타세요.
설마?
아니, 타세요.
아, 예, 예.
차를.
<laughs>
뛰어내리세요.
아이고,
예, 예.
뛰어내리세요.
즐거운 일들이 많으시네.
뛰어내리세요.
아, 예, 예.
아니, 근데 잠깐만, 우리 어디 갈 거야? 아까 파워그리드에 엄청 떨어지던데?
뭐 어디요?
파워그리드.
파워그레이드가 어디예요?
파워그리드. 그레이드. 그리드. G. 그리드.
발음을 잘해줘요. 와야 돼.
그리드지. 그레이드면은 GRA지. 어떻게 그리드지? 파워 그레이드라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라이트? 여기, 여기, 미니 여기 있네.
저 누님도 좀,
미니 총 부사졌어.
뭐야, 총 어딨어요? 어딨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이거.
우지하고
좋아해?
아, 예, 예.
순간적으로 우지하고 바꿨어.
와, 짜, 이분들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여기.
아, 아, 진짜.
총체적 난국이야, 이거.
아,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아니,
지금 파밍할 데가 없다고요. 지금 어디를 가야 되냐고.
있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요? 어디?
4번 예?
4번 핑?
아니, 파밍할 때가 지금 널리고 널린 데가 파밍할 텐데.
갑시다. 갑시다. 빨리 타요.
아, 여기 파워 그레이드에는 지금 누가 있고, 페카도에도
아따.
그러니까.
누가 있고, 그러면 내가 갈 데가 없지.
아, 그러니까 차를 타요, 그냥.
아, 여기 있어요, 버기.
그래, 히표 들어가, 들어가.
거기 있어요?
네, 버기 있어요.
어,
오케이.
어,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아, 레드 도트 없어, 지금.
철밥이 들어가.
방송
아,
어.
그래, 그래. 수고했고.
거기, 거기 그 빵꾸 난 거 아니에요?
야, 따.
빵꾸 났어요.
자,
그리고 빵꾸라고 요즘 잘 안 하잖아요. 펑크라 그러지?
일단 어느 정도 간다면은, 저희 어디 가야 되냐면, 요 언덕으로 가야 돼요.
아, 그렇죠.
어디요?
요 3번 핀, 3번 핀, 요 언덕으로 나중엔.
언덕으로 가면 뭐가 있지요?
아니, 언덕에서 봐야 밑에를 <laughs> 쏘죠.
아니, 근데 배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내가 어딜 가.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는, 나중에,
아, 그러면은 일단, 일단 1번님 여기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알았어요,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있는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 파밍 좀
여기 좋아.
잘, 1번 나와.
했다가,
나와라.
언덕에서 다 모여야 돼요.
아우, 아우, 이거 빨리 올라가야 돼.
여기 털었어요?
이거 먼저 뛰어가는 사람 최고다. 어, 어휴.
다 드세요. 저 안 먹어도 돼요.
<laughs> 여기 스카 있네요.
오케이.
와.
저 스카 먹었어요.
하하.
7탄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
예?
7탄 필요하신 분.
예.
엠포 M4, M4.
드릴게요.
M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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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요, 여기. M4.
네, 저 5탄만 훔쳐갈게요.
하나하나 M4.
예, 예.
안, 어우, M4. 와, 이 뭐, 거의 뭐, 맞다지.
M4.
예?
스크스 있어요, 스크스. 왜?
그놈의 스크스. 그냥 저 M16 쓸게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나중에 이제,
아, 예, 스카 있는데? 스카 쓰세요.
저 스카 먹었습니다.
아, 여기 미니도 있어요, 미니.
미니요?
예.
어우, 이 스커스도 있고.
살짝 땡기네.
여기 스커스 있네.
미니는 쓰세요, 미니. 여기 위에.
1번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또, 여기 위에도 모르죠? 여기.
3번님 아주, 3번님.
어? 나 3번이야?
아직 우지 들고 있어요?
아, 저요? 예, 예. 저 우지 좋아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제가 M4랑 다 드렸잖아요. 쓰시라고. <laughs> 제가 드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쓰시고 있는 건데, 님들이.
아, 세다, 세.
예.
오케이. 가요. 어디로 가지?
자, 이제 언덕으로 가야죠.
진짜 치킨 먹었는데?
언덕으로 간다고?
예.
여기 3번 피?
예.
거기 이미 털렸을 텐데 위험할 텐데.
내가
자, 혹시 TV
가요?
하고 들어가.
켜신 분 있나요? TV 켜신 분?
없어요.
아니요.
뭔 소리지?
왜요? 안 좋은 소리 나요?
아니, 뭐, 다른 소리가 나요.
아, 아, 우리 와이프 돌아서 빨리 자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사모님 소리시구나.
어머님도 화나셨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아, 왜 이렇게 가지?
아, <laughs>
익스트림. 아씨.
아우,
어, 아, 제가 좀 이렇게 차 다양하게 타는 거 좋아해서요.
아우, 이거 엉망진창이네.
어?
예.
야, 잠깐만. 나 1번 안 태우고 온 거 실화야?
뭐라고요?
1번을 안 태우고 왔어. 1번 차가 없잖아.
아, 님이 태우셔야죠, 님이.
아, 그건 4인 차잖아요.
아따.
아, 미안해. 1번 올라와. Number 1, come here. 3, 3, 3. 빨리, 빨리.
아따.
Number 1.
예, 사모님, 앞에, 저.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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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
저기 있어요. 네. Come here.
<laughs> 예.
아니,
Sorry.
그 우지탄은 그냥 있어도 돼요.
오케이.
저 구탄은 돌아다니면
대형이야, 케이크로.
내려.
천발은 죽겠네, 구탄.
내려. 예.
저 카고 아니야?
카고가 어딨어요?
<laughs> 그 느낌이 간 것 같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아, 같은 팀이에요. 아이고, 같은 팀이라고.
네, 쏘지 마세요. 저입니다.
<laughs> 같은 팀 오는지도 모릅니다. <laughs> 예.
네, 아이, 난 그 정도는 아닌데.
아이고야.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저쪽으로 갈게요.
네. 자, 요로 가요.
갔는데.
타고 가요.
네.
없어, 없어.
아니, 저기 차 있잖아요.
우리 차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우, 어우, 어우.
갑니다. 자기장이. <laughs> 자, 세웁니다. 예. 아.
아니, 내 그 4번 핑 찍어 놓은 데 가요.
어디요?
왜요?
사,
거기 왜 가요? 지금 자기장 다 바뀌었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여기 털렸어요. 그리고 심지어.
아, 그 틀렸,
일단 여기서 이제 짱 박혀야 돼요.
오케이, 알았어. 짱 박혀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다 여기로 와요. 이 건물에서 짱 박혀야 돼요. 양쪽으로.
아, 아니, 아니, 차를 안에 넣어놔야 돼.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자유를 박탈해?
오! 차를 여기다 대대. 차를 이쪽에 다 넣어 놓으세요.
자,
그,
저 면허가 없습니다.
일단 저희가 배율이 없어서 나중에 이제 불리한데.
네. 매우 불리하죠.
누님은 이 차를 여기다 박아놨네.
그 되게, 젠처럼 제가 해놓은 건데. 모양 내놓은 건데.
빵꾸나, 빵꾸. 운전을 못 하겠네.
자, 여기 보세요. 자,
왜 불러야 돼?
면허가 없어요.
2층으로. 자, 이제 웬만하면 이제 돌아다니지 마시고, 여기에서 이제 나눌 거 나누고, 빨리 오세요, 다 이쪽으로.
이 친구 잘 안 나오네. 나눌 게 없어요.
아, 아니, 아무튼 다 오세요, 오세요.
저 좀, 해요.
이제 돌아다니면 안 돼요.
아, 그 2층에 모여 있어야 돼요?
네, 예. 지금 자기장 보고, 네.
아,
자꾸 너무 돌아다니면 안 돼요, 이제.
그 드릴 게 없는데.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이제 앉으세요, 다. 조용하게. 자, 이제 소소한 사는 얘기나 하죠. 자, 앵글 손잡이 쓰실 거.
어때요?
없어요?
Hey, hey, number one.
Number come here. Number come here. 돌아다니지 마.
요 앵글 손잡이.
앵글 손잡이 필요 없어요.
전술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아, 저요.
네. 자,
어디,
전술 개머리판 이거.
Hey, do you have a 오류 주단? 주단? No?
<laughs> 자, 캔, 오케이.
아니, 저,
캔, 오케이. 저 하나, 내 거, my.
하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my can.
아니, 저, 눈 하나 줘요.
뭘 줘요?
있어야 주죠.
이거 의료용 키트 왜 안 먹어요?
눈, 눈.
저 있어요. 구상 3개 있어요.
아니, 키트 구상 버리고 이걸 드세요, 이거 하나. 이거는 그 풀 채워주는 건데, 이걸 왜 안 먹어요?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없는 사람 먹으라고 양보한 거지.
그래, 알겠어요.
양보.
<laughs>
양보.
이덕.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여기 왜 못 올라가?
아, 근데 저 구상 하나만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 봐봐. 이런 라인이야?
구상은 저 하나밖에 없어요.
구상.
아하.
네.
손 많이 가네.
자, 배율이 하나도 없네, 나. 큰일 났네, 씨.
저는 도트가 없어.
아하. 누구를 잡아야 하는데 오지 않을 것 같네요.
도트 드려요?
아, 근데,
도트 쓰세요.
아니, 아니.
아니, 쓰세요. 저 권총에다가 달려있어. 저 우지라. 자, 배율 없어요, 누님?
드려요? 입에 있는데?
아, 입에 있어요?
네.
입에 안 쓰세요?
잘
하나 있어요.
원래?
쓰세요? 아니, 아니, 잘 쓰세요?
원래 써요?
이거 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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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요.
쓰는데 지금 뺐잖아요?
써요, 써요, 써요. 누님 써요.
음,
드세요?
아니,
괜찮아요.
어,
뭐 배울 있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고. 먹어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저 6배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아니, 600
저 6배 있는
아니, 내려가지 마요. 자, 지금 자기장 저희 쪽, 너무 지금 밖에 나가지 마요. 왜냐면 지금 자기장이 저희 쪽으로 지금 몰렸어요. 숨어 있어야 돼, 지금.
5탄 있어요?
5탄은 저도 별로 없어요.
없어요? 알았어요.
88밖에.
자, 몇 발 있으신데요, 누님?
알았어요.
저 80.
저 많아요.
저는 지금 50발.
아이,
저는 어?
SMG 대형 단창은
오른쪽 차 세웠어요.
네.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옵니다. 안 나갈게요.
지금 여기에서는 잘 보세요. 지금 자기장이 저희 쪽으로 완전히 빠졌어요.
이쪽으로 많이 이제 계속 올 거예요.
네, 근데 잠깐만, 차 소리.
예.
아, 이제 싸야 된다.
아니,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차 붙었어요?
어디 붙었어요?
오른쪽 사운드인데?
싸우지 마요. 밖에서 아마 엄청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쪽 아니?
근데 요 집에서 붙었는데, 근데 그쪽에 붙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싸워서 못 참아.
자꾸 지금 돌아다니면 안 돼요, 지금.
네, 안 나갔어.
예.
<laughs>
아니, 형님 왜 이렇게 자꾸 밖에 나가요?
아, 안 나갔어.
아, 집에서 못 나가니까 지금 나가고 싶은
예.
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나 40방향 여기. 앞에 집에, 집 안에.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저의 위치를, 예, 예.
집 안에 있다고.
저의 위치를 알려줄 필요 없어요.
안에 있어.
<clears throat>
네, 집 안에 지금 뚝이 보이네. 하, 저거 쏘고 싶네. <laughs> 하이버볼 나왔어.
그래. 고양, 누가 쐈어?
기절.
나이스.
죽여야 돼. 1K. 오케이.
나이스.
역시 스커스.
어디에요? 어디.
요 앞에, 요 50방향, 50방향.
바로 앞에.
저 텔로 가요.
먹으면 안
쏘는데요, 쏘는데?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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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되겠죠? 위에서 쏘니까.
담벼락에.
먹으면 안 돼요.
붙었어.
어,
봐줄게. 기다려. 아, 이 안으로 들어와요.
지금 저 위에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거기 보여요. 각 나와요, 쟤네한테.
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저한테 붙으세요. 내려옵니다. 제 봐주셔야 돼요. 65방향.
아, 예, 알겠어요. 뭐, 아,
65랑 110에 있어. 110 언덕에.
뭘, 예,
양각으로 오고 있어요. 봐주셔야 돼요. 내려오셔서. 오른쪽 하나 돌았어요. 1번이.
예.
Number 1. 145.
걱정하지 마요.
Be careful.
연막 뿌려줄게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자, 2층으로.
오른쪽 발소리. 저한테 붙었어요, 지금. 165. 바로 앞이에요.
예.
기절. 앞에 개피, 개피.
아!
아! 아, 미끼로 던졌어.
자, 얘 지금 템 빨고 있어요.
그 앞에는, 예, 그 말고, 아, 요 뒤에 도른 놈. 개피예요.
아, 안 돼, 안 돼.
아, 요 도른 놈 개피인데.
저희 언덕이라,
아까 오른쪽으로 돌았다.
걔는 잡아요. 개피야. 몰라. 지금 약 빨았을 거야, 아마.
약 빨았어요. 약 빠는 소리 들렸어요.
아, 미끼를 덥석 물었어. 아,
이게 원래 자꾸,
오른쪽 왼쪽 지금 다 있어요.
술탄.
좀 잡아야 돼. 아,
자, 일단 내려오는지 확인 좀 할게요.
안 내려오고.
밖에 있어요, 집 바로. 조심하세요. 어!
아, 그럼 잡아야 돼. 올라왔나.
아씨! 아하씨! 누님만 남았네. 자, 저 옵니다, 옵니다. 예, 바로 밑에 있어요. 왔고요. 한 명 더 있고요. 저 앞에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 차라리 거기 있으면 맞아, 맞아. 누님 맞아, 거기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알아요.
던진다, 던진다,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어워워워, 두 명. 아.
어!
자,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 좀 해줘요.
맞았습니다.
누님이랑 형님. 네?